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천재입니다. 발레코어 룩이라는 게 발레랑 일상적이고 좀 편안한 느낌을 뜻하는 normcore랑 이렇게 합쳐져서 발레코어 룩이라고 하는데, 메이크업도 그런 느낌에 어울리게 러블리하고 pinky한 느낌도 있지만 또 발레의 약간 우아하고 몽환적인 그런 분위기도 같이 살짝 한 스푼 들어가는, 제가 평소에 발레코어 룩 같은 느낌을 엄청 즐겨서 하지는 않는데 또 가끔 저의 다른 자아가 그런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도 있어서 요즘 유행하는 발레코어 룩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하러 가볼게요. 일단 제가 스킨케어는 다 바른 상태인데 오랫동안 촬영 준비를 하느라 시간을 좀 보냈더니 피부가 지금 건조해져가지고 가볍게 아무 수분크림이나 바르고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발레코어 룩 하면 아무래도 탁한 느낌보다는 화사하고 맑은 느낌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크림도 톤업이 섞인 선크림을 사용을 해줄게요. 이 제품은 토코보의 비타 톤업 선크림이라는 제품이고 이게 좀 가볍게 톤업이 되면서 질감도 너무 무겁지 않고 로션처럼 매끈하게 톤업이 되더라고요. 기본 피부톤을 약간 화사하게 밝혀주는 느낌만 들어간 톤업 선크림을 사용을 해주세요. 피부 메이크업이 엄청 두껍고 답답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좀 내추럴하게 들어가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가볍게 쿠션으로 커버를 해볼게요. 쿠션은 헤라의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 페탈 아이보리 컬러예요. 쿠션 제품도 약간 글로우한 느낌이 나서 투명하고 촉촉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주고 너무 두껍게 바르지 않고 가볍게 커버되는 느낌으로만 얹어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 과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조금 더 핑크빛의 맑고 뽀용한 느낌을 내고 싶으시다면 아멜리의 톤업 베이스 데일리 쿠션 도화거든요. 살짝 찍어가지고 옆에다가 양 조절을 해준 다음 눈 밑, 앞볼 부분 이런 식으로 턱 라인, 콧대, 이마 중앙 정도 하이라이트 부분에 살짝 넣어주면 뽀용해지게 화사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얘로만 발라도 발레코어 룩의 피부 메이크업 느낌이 화사하게 확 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피부에 붉은 톤이 살짝 있어서 얘로만 했을 때는 처음엔 예쁜데 붉은기가 올라오거나 하면 약간 떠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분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멜리 제품의 베이크드 파우더 밀키 바이올렛. 이렇게 라벤더가 도는 파우더 제품이거든요. 가루 날림도 없고 완전 압축 baked라서 엄청 얇게 올라가요. 그래서 필수로 꼭 찍어줘야 하는 외곽이랑 팔자주름 이런데 이거 하나만 쓰면 너무너무 좋아요. 저의 최애 파우더예요. 진짜 최애. 모공 커버를 해준다거나 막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얇고 깨끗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느낌이라서 저는 오히려 이런 파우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정말 잘 쓰고 있는 저의 파우더 제품이에요. brow를 그려볼게요. brow는 이 힌스의 시그니처 brow pencil 004 natural brown 컬러고 오늘 눈썹을 막 너무 진하게 그리진 않을 거기 때문에 이 힌스의 brow 제품으로 사용을 하고 평소에 제가 아치를 많이 살려서 눈썹을 그리는 편인데 오늘은 조금 완만하게 일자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저는 일자도 약간 울상 일자를 좀 싫어해요. 이렇게 완전 산 너머 없이 막 이런 일자는 안 좋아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내 눈썹이랑 맞아 떨어지는 일자 느낌으로. 사실 뭐 눈썹 같은 경우는 여러분의 눈썹에 딱 맞게 그냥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brow 마스카라로 저는 눈썹 탈색을 해서 좀 노란기가 돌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약간 잡아주려고 밝은 ash gray빛이 도는 brow 마스카라 제품으로 색깔을 차분하게 노란기를 좀 빼줘요. 본인의 눈썹에 맞춰서 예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눈썹을 다 했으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들어가기 전에 쌍꺼풀 라인에 낀 화장품을 한번 싹 빼주고 오늘 아이 메이크업 제품은
코링코의 레시피 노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01 플랫 피치 파이 제품인데
이렇게 열면 안에 섀도우가 딱 진짜 예쁜 컬러들만 들어가 있어요. 팔레트 컬러가 잘 익은 복숭아 과즙을 넣은 듯한 컬러들로만 딱 들어있는 팔레트예요. 아이 메이크업부터 cheek까지 가능한 멀티 팔레트고 이거 하나로 전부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는 화려한 glitter pearl 1개, 촘촘한 shimmer pearl 하나, 이렇게 세 가지는 음영 matte 섀도우 세 가지랑 여기 맨 밑에는 진한 펄 섀도우, 요거는 cheek로 가능한 포인트 컬러, 이렇게 총 7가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 팔레트 제품인데 이게 딱 진짜 그 발레코어룩 무드 느낌이 완전 쏙쏙쏙쏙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한번 아이 메이크업이랑 cheek까지 해볼게요. 저는 가장 기본 베이스로 제일 밝은 복숭아 컬러 느낌을 얹어볼게요. 오, 이거 발림성 진짜 좋고 발색감 장난 아닌데? 바로 이렇게 딱 복숭아 컬러감이 올라가요. 반대도 이게 딱 그냥 맑고 뽀용한 코랄 복숭아 컬러 있죠? 그 느낌이라서 기본 베이스로 쓰기도 예쁘고 저는 사실 이런 컬러 블러셔로 진짜 잘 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은은하게 너무 짙지 않게 베이스 컬러를 넣어주시고 아래도 똑같이 베이스 컬러로 위아래 동일하게 로즈빛이 도는 말린 복숭아 컬러에 이 블러셔 컬러를 살짝 mix를 해볼게요. 이 블러셔 핑크가 진짜 화사한 핑크라서 살짝 mix를 해서 포인트를 넣어주면 훨씬 컬러감이 사는 느낌이죠.
근데 여러분, 옷차림에 따라서 아니면 메이크업 룩에 따라서 사람의 attitude가 진짜 많이 바뀌는 거 아세요? 저만 그런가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되게 좀 고급스럽게 입고 그러면 뭔가 나의 attitude도 웃음도 약간 안녕하세요 약간 이렇게 하게 되는 <laughs> 요거 방금 컬러로 삼각존도 같이 넣을게요. 그리고 또 되게 캐주얼하고 약간 힙하게 입는 날에는 막 말도 야 왔어? 막 이렇게 하게 되고, 근데 이렇게 발레코어 룩은 좀 여성스러워지는 차분해지는 사람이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옷차림에 따라서 뭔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진달까? 여기 맨 밑에 가장 짙은 컬러로 아이라이너 가이드라인처럼 음영감만 줄게요. 아이라이너 그릴 때도 좀 편하기도 하고 아이라인 풀어주는 블렌딩을 안 해도 풀어져 보이는, 자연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진한 색깔 약간 펄감이 들어가 있어서 색깔 진짜 예뻐요. 이런 색깔로 딱 아이라이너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방금 짙은 컬러로 뒤트임을 넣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컬러감을 넣어주고 여기에 이 밝은 펄 제품이랑 이 포인트 펄 제품이랑 살짝 믹스를 해서 이런 느낌으로 좀 찍어주듯이 해가지고 반짝반짝 펄감이 돌게. 펄감이 되게 깨끗해요. 액체 글리터 같은 거 올린 느낌? 가운데는 연결만 되게 가볍게 터치해주고 이 위쪽이죠. 눈을 떴을 때 딱 보이는 이 위쪽에 약간 적극적으로 펄을 얹어주세요. 큰 펄이랑 작은 펄이 섞여 있어서 리퀴드로 된 펄 얹는 것처럼 뭔가 정형화되지 않고 글리터 글리터하게 올라가는 느낌? 진짜 예뻐요, 펄이. 방금 똑같은 펄 사용해서 애교살에도 같이 넣어줄게요. 너무 예쁘죠, 펄? 이거 두 개 믹스한 게 너무 예뻐요. 펄이 섞여가지고 펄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 앞쪽에도 펄감 넣어줄게요. 앞쪽은 밝은 펄의 비중을 조금 더 많이 섞어서 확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굴리듯이 아주 바짝 붙여가지고 아, 이거 글리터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바로 블러셔까지 같이 해볼 건데 이 블러셔 컬러에 저는 맑은 복숭아 베이스 컬러를 살짝 믹스해서 사용을 해볼게요. 앞볼 느낌으로. 블러셔 전용 컬러가 엄청 형광 핑크인 줄 알았는데 은근 바르면 코랄 베이스 느낌으로 나와서 너무 둥둥 뜨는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살짝 남은 잔량만 코끝에 쓸어줄게요. 저는 오늘 전반적으로 물들어 보이게 턱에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밝았던 펄 있잖아요. 그걸로 코에 이렇게 살짝 넣어줄게요. 이렇게 움직일 때 코끝이 말캉말캉 빛나는 느낌이 있거든요. 펄 입자가 엄청 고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밀듯이 바르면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가볍게 두들겨서 살짝 하이라이트 느낌을 얹어줄 거예요, 오늘. 그리고 라이너를 그려볼 건데 젤 라이너를 안 쓴 지 진짜 오래됐거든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안 쓴 건 아니고 그냥 안 쓰게 됐었는데 요즘에 다시 젤 라이너가 사용하고 싶어서 제가 이 토니모리 젤 라이너 아시죠? 요거를 다시 구매를 했어요. 오랜만에 젤 라이너로 라이너를 그려볼게요. 점막 먼저 채워줍니다. 옛날에 젤을 많이 쓰다가 한동안 그냥 붓펜 라이너를 그냥 사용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붓펜을 쓰다 보니까 또 젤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괜히 질리는 마음 뭔지 아시죠? 제가 평소에는 라이너를 거의 다 올려서 그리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그냥 일자 느낌으로 뒤로 뺄게요. 그렇다고 너무 내려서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내 눈에 맞게 나의 생겨먹은 눈 모양 그대로 인위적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오늘 립 제품을 하기 전에 오버립 느낌을 아이브로우 제품으로 가볍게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꼬리 올려주고 오버립 그리기에도 은근 좋거든요. 내추럴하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버립을 해놓고 립을 바를 건데 일단 립밤으로 전반적으로 투명하면서 여리여리한 느낌 연출을 해주고 안쪽에 약간 포인트 컬러를 넣어보려고 해요. 이 립밤 제품은 코링코의 샤랄라 오르골 립밤 01번 발레리나. 안에 되게 이렇게 물처럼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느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이게 일단 입술 온도에 반응해서 사르르르 녹아서 내 원래 입술처럼 발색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톤이 나올 거예요. 나한테 딱 맞고 자연스러운 톤으로 바뀌는 립밤 제품이고 여리여리하게 수채화 컬러 같은 느낌. 너무 예쁘죠? 오! 이런 컬러 중에 엄청 형광 핑키가 약간 도는 립밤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내 피부 온도에 따라서 바뀐다고 하니까 딱 진짜 나한테 딱 맞는 핑크 컬러를 그대로 해주는 립밤 컬러라서 내 입술색이 진짜 원래 이런 것 같은 느낌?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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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이거는 진짜 발라보면. 윗입술에도 살짝 터치해서 이거 중요해요. 윗입술에 립밤이 이렇게 벗어난 느낌, 이런 느낌이 또 은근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의 한 몫을 주거든요. 그리고 각질이 안쪽에 살짝 있었는데 그걸 완전 탁 잠재워주고 매끈한 이런 볼륨감을 연출해줘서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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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요거는 코링코의 베리추 바니 립스틱 달아오른다 홍이라는 컬러예요. 약간 컬러감이 좀 있는 컬러인데 얘를 전체적으로 바르지 않고 안쪽에다가
이런 느낌으로 색깔을 얹어줘요. 이것도 진짜 예쁘죠? 이렇게 립밤 제품이랑 같이 안쪽에 넣으면 진짜 물들은 듯하게 들어가는 컬러라서 엄청 예뻐요. 그리고 같은 브랜드 제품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립밤이랑 따로 노는 느낌이 안 들고 촥 붙는 느낌? 그래서 이렇게 약간 물들이는 느낌으로 안쪽에 조금 포인트를 넣어줄게요. 마지막 이제 뷰러를 하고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오늘.
뷰러는 속눈썹 그냥 뿌리 바짝 붙어서 쫙쫙쫙 찝어주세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하이라이트 속눈썹을 붙여볼 건데 톡톡카라의 속눈썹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속눈썹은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원래 톡톡카라 속눈썹이 한 가지 제품으로만 구성되어 있었어요. 내가 다양한 미리수를 쓰고 싶으면 여러 개를 구매를 해야 됐었는데 이번에 요 만나보는 혼합 세트가 베스트 옵션수인 9mm 30가닥, 10mm 45가닥, 11mm 45가닥 이렇게 혼합으로 이루어져서 나온 기획 세트인데 올리브영 전용 단독 기획 세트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너무 괜찮은 거예요. 원래도 톡톡카라 제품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혼합형으로 나와서 너무 좋고 다양한 길이를 한 번에 구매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완전 추천드려요. 우선은 가장 가운데 먼저 붙여주는 게 가이드라인을 잡기가 쉽거든요. 제일 긴 11mm를 붙일 거고 풀을 묻힐 때는 양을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 끝에만 정말 가볍게 묻힌 다음에 3초에서 5초 정도 살짝 말려줘요.
그리고 이렇게 들고 가장 가운데에다가 딱 붙여주세요. 갈고리로 이용해서 모양을 살짝 잡아주세요. 내 위치를.
그리고 11mm를 한 번 더 눈동자 가운데를 기점으로 두 개를 붙일 거거든요. 11mm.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장 가운데에 속눈썹이 딱 나는 점막에 먼저 이렇게 두 가닥을 붙여주면 이제 그 옆으로 총총총총 붙이면 되니까 훨씬 쉽겠죠? 그 다음 양옆으로 저는 10mm를 붙여줄게요.
모양을 또 잡아주고 이렇게 반복해서 붙이면 돼요.
그리고 맨 앞에는 9mm, 그 뒤쪽에는 10mm를 하나 더 붙이고 맨 뒤에 9mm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혼자서 붙일 때는 꼭 정면 보고 붙이기보다는
거울을 아래로 보면 점막이 좀 확실하게 보이거든요. 그때 점막에다가 턱 붙이면
훨씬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속눈썹이 붙었죠. 발레코어룩 느낌에 확실히 볼륨감 있는 속눈썹을 붙이면 훨씬 분위기가 확 사는 것 같아요. 속눈썹을 꼭 붙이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제가 반대쪽도 한번 똑같이 붙이고 와볼게요. 짠! 이렇게 제가 지금 양쪽 다 속눈썹을 붙이고 왔어요. 이 코링코 톡톡카라의 속눈썹을 사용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눈이 편해요. 딱 내 눈 같은 느낌? 붙일 때도 뭔가 특별한 기술이 있는 건지 아니면 찍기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엄청 엄청 잘 붙고 되게 똥손들도 쉽게 붙일 수 있는 타입의 속눈썹이거든요. 카메라 필터처럼 속눈썹으로 정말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속눈썹을 어떻게 붙이느냐, 어떤 방식으로 붙이느냐에 따라서 같은 메이크업해도 분위기가 확확 바뀌거든요. 저는 오늘 가운데가 가장 길게 붙였지만 뒤쪽이 가장 길고 앞으로 갈수록 짧은 느낌을 붙이면 cat's eye처럼 더 여성스럽고 우아한 그런 무드를 낼 수 있고, 저는 오늘 발레코어룩에 어울리게 이런 러블리한 방식으로 한번 붙여봤어요.
그리고 여기에 QR코드가 있어서 입력하면 사용 방법이나 이런 팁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QR코드를 찍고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특별히 언더 속눈썹까지 한번 같이 붙여보려고 해요. 톡톡카라 필터 속눈썹 언더 블랙, 이건 7이랑 8mm. V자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속눈썹 형태라서 엄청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붙였을 때. 그래서 한번 이걸로 언더 속눈썹도 같이 붙여볼게요. 이렇게 다 붙여주고, 저는 전반적으로 7mm 제품을 사용을 해서 많이 붙이진 않을 거고 한 5가닥 정도? 제가 사실 언더 래쉬 되게 걱정했거든요. 왜냐면 옛날에 언더 래쉬를 사용을 했는데 너무 티나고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나는 언더 래쉬가 안 어울리나 보다 하고 안 썼거든요. 이게 진짜 보이세요? 엄청 자연스럽게 예뻐요. 진짜 내 속눈썹처럼 너무 부자연스럽고 티나면 되게 인위적인 느낌 많이 도는데 그런 느낌이 진짜 전혀 없더라고요. 이거 솔직히 걱정돼서 7mm만 붙였는데 8mm 붙여도 충분히 예쁠 것 같아요. 짠! 그러면 이렇게 제가 오늘 발레코어 룩 느낌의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어요. 저는 진짜 오늘 메이크업이 다 마음에 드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역시 정말 속눈썹인 것 같아요. 자칫 발레코어 룩이 여리여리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무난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속눈썹으로 활용점정을 해주면 그 포인트가 확 살면서 투명한 무드 느낌이 오히려 속눈썹으로 인해서 더 잘 사는 느낌? 발레코어 룩 느낌을 할 때 꼭 속눈썹 연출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영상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따라해서 예쁜 발레코어룩 느낌 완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메이크업 천재희였습니다. 안녕!